액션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 가족들을 소개할 거인데요. 이건 제 가족 앨범인데 제가 오늘 아니지 어저께 가족 앨범을 만들었는데 어저께 가족 앨범을 만들었는데 그래가지고 좋았는데 할머니가 만들다가 거꾸로 뒤집어져가지고요.
네.
그래가지고 새로 만들고 찢어져서 오늘 또 안 좀 만들다가 또 찢어져가지고 또 만들고 그랬는데요. 오늘은 안 찢어져가지고 괜찮고 한번 우리 가족을 소개해드릴게요.
네.
일단 엄마부터 해줬어요. 자, 엄마,
네.
아빠,
네.
할머니,
할머니랑 누굽니까?
제 할머니요.
할머니랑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?
저예요.
아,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예배 드리는 거예요. 할머니랑 저랑 이렇게 있어요. 할머니랑 저랑 있고 싶어서 같이 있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 반이 자르면 그냥 속상하니까 그냥 이렇게 했어요.
아,
근데 할머니가 예배 드리는 건데 사람이 없으면 좀 심심하니까 그린 거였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 다음 할아버지,
할아버지.
그 다음
그 다음 누구죠?
큰아빠. 이제 끝.
큰아빠. 네. 그러면,
아전면은 이쪽이었습니다.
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. 알림도 잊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은 사랑입니다.